지난 월요일 더트롯쇼에서 함께 출연했었던 리틀싸이 황민우님과 태진님의 오빠 챌린지 안무 장면이 깜짝 공개가 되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콘서트에서나 불타는 장미단에서 태진님의 살랑살랑 뚝딱 댄스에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 있는데요. 공개된 오빠 챌린지를 보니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너무 잘 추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또 열심히 추시고요. 오빠 챌린지는 더트롯쇼에서 황민우님 만나 즉석에서 배워 황민우님과 함께 댄스 챌린지를 하는 모습으로 처음 추는 것 같은데요. 춤을 추는 시간이 짧은 거는 같지만 이 안무를 외워서 합이 맞게 함께 추려면 많은 시간을 연습해야 할 텐데 쉬는 시간 이렇게 연습하고 또 연습해서 그런지 수트 버전 초슬림의 태진님의 오빠 챌린지는 신선한 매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항상 다른 가수들까지 챙기는 의리 넘치는 태진님이 정말 사랑스럽고 보기에 흐뭇한 장면이었는데요. 느와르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등장도 멋있고 유연하면서도 자제하는 듯한 섹시미에 태진님이 댄스 감각이 있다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춤에 진짜 진심이신 태진님입니다. 특히 다리 길이 보셨어요? 다리 길이가 현실감 제로입니다. 기럭지 진짜 대박이라 길쭉길쭉한 팔다리에서 나오는 춤선이 아름답습니다. 점점 춤선도 예뻐지면서 춤선이 미쳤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손태발 예술입니다. 영화배우 같은 태진님 비주얼도 은혜롭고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춤부심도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 쑥스러워하면서 웃는 모습과 춤선이 묘하게 잘 어울려서 감탄하게 되는데요. 춤을 즐기시는 모습에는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 노래로 설레이게 하시더니 이제는 댄스로도 설레이게 하시는 태진님이시네요. 바쁜 스케줄 속에서 힘들은데도 불구하고 슈퍼맨처럼 눈과 귀 호강하게 해주시는데요. 늘 지금처럼 건강하게 밝게 손샤인 팬들 곁에서 좋은 노래 불러주시고 더 많은 손샤인 팬들의 사랑 많이 받으시면서 그 예쁜 미소와 멋진 춤으로 오래오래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